예수님의 눈으로. 에임쓰씨의 메모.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눈으로라는 제목의 이 연속되는 간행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시어 이 세상에 계실 때에 당신 생활을 보여주시니 사도들의 서로 다른 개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책을 읽어가면서 우리는 사도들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여러 사도들이 나에게 준 메시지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라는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메시지의 좀 더 자세한 내용과 다른 여러 메시지는 다음 책에 싣겠습니다. 이 메시지들을 통하여 사도들과 그들의 고투와 하느님께 대한 그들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좀 더 선명하게 알려지게 되고 여러분이 주님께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천주 성부 1995년 8월 5일. 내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있는 동안 그를 둘러싸고 있던 사람들을 보니 그들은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바로 그 장점과 단점 때문에 선택되었는데 그 이유는 내 아들 예수의 도움을 받아 그 장점과 단점들이 미덕으로 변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장점은 겸손과 사랑의 미덕이 되었다. 약점은 오직 예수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미덕이 되었다. 제자들은 인간의 모든 성격을 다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겸손과 사랑으로 예수를 받아들이고 예수의 사랑으로 그들의 단점을 극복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성인 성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성 베드로 1995년 10월 8일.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고 계실 때 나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나를 용서해 주셨다. 그러나 내가 나 자신을 용서할 때까지는 완전하게 용서를 누리지 못했다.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예수님께 등을 돌린 것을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괴로웠는지 모른다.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시어 나에게 당신의 사랑과 용서를 베풀어 주시며 당신을 부인했던 나에게 당신의 교회를 이끌어갈 영광을 주셨다. 나를 용서해 주셨을 뿐 아니라 이 부족한 나에게 그렇게 엄청난 선물까지 주시는 그 사랑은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이와 똑같이 사랑하시는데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는지, 그래도 하느님은 얼마나 부정했는지를 상관 않고 용서해주고 싶어 하신다. 그리고 용서해 주시면서 당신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신다. 이 용서를 받아들이느냐 마느냐 하는 것은 각자의 결정에 달려있는 것이다. 성 베드로 1995년 7월 8일. 에임쓰씨는 이미 베드로 성인을 보았지만 성인을 알아보지 못한 적이 있었다. 오래전에 내가 거기 있었는데 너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 너는 나를 쳐다보았지만 알지 못했다. 이제 나를 알고 나와 함께 참 메시아이시며 참 주님이시며 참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찬미의 노래를 부르자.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예수님께서는 참 하느님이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우리의 벗이시며 우리의 참 하느님이시다. 인간을 위해 통곡하신 예수님께서는 피눈물을 흘리셨고 사랑의 눈물을 흘리셨다. 이 세상에서 당신의 가족을 완전하게 사랑하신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몇 사람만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셨다. 예수님은 우리 주님, 우리 하느님, 우리 선생님, 우리의 가장 절친한 친구로서 예수님의 용서하심은 끝이 없으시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의 사도가 되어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신다. 성 베드로 1997년 6월 21일. 로마에서 내 생애는 끝났다. 그러나 하느님과 함께 사는 영원한 생명은 로마에서 시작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는 나의 발걸음은 로마에서 끝났지만 천국의 영원한 안식은 로마에서 시작되었다. 참 하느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리며 목숨을 바친 곳도 로마였다.
성 베드로 1995년 11월 1일. 예수님의 성체와 성혈은 천국에 있는 모든 성인 성녀들에게 주는 특별한 사랑의 선물이 된다. 너희가 그것을 바칠 때 가슴을 열고 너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포장하여 너희를 사랑하는 모든 성인 성녀들에게 보내도록 하여라. 성 요한 1996년 11월 1일. 교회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보아라. 교회 안에서 하느님의 선물을 보아라. 교회 안에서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을 보아라. 성 요한 1996년 11월 1일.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기록할 때 나는 기도하고 또 기도하였다. 너희도 그렇게 하여라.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하느님의 도움을 청할 때 꼭 기도를 바쳤고 하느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 성 바르톨로메오 1997년 11월 1일. 하느님의 사랑이 주는 고통을 나누어 가져라. 그 희생으로써 너희가 영혼들을 구하는 것이다. 하느님의 사랑이 주는 영광을 나누어 가져라. 그럼으로써 너희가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게 되는 것이다. 하느님의 은총을 나누어 가져라. 그럼으로써 하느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는 것이다. 성 토마스 1997년 4월 22일. 의혹을 없애기 위해 기도하여라. 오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 기도하여라. 평화 속에 머무르기를 원한다면 기도하여라. 의혹과 오류를 없애고 평화를 얻게 하는 하느님의 은총이 바로 기도인 것이다. 성 유다 타데오 1996년 11월 1일. 하느님께서 주시는 치유의 힘을 받는 것은 내 믿음에 달려있고 하느님께 대한 내 사랑에 달려있다. 너희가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을 믿기만 한다면 무엇이든지 못할 것이 없도다. 성 유다 1997년 11월 1일. 하느님의 가족, 모든 사람들, 하느님의 사랑, 모든 사람들, 하느님의 희망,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사랑과 희망의 가족 안에 있는 자기 자신의 위치를 받아들이고 한 사람도 잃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표지에 있는 예수님 성화에 대한 설명. 1996년 7월 어느 날 나는 책상에 기대어 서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책 예수님의 눈으로의 표지를 어떻게 만들고 싶어 하실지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책꽂이에서 그림 한 장이 떨어져 나왔는데 바로 책 앞표지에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이 책 표지에 사용할 그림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림에 있는 예수님의 눈과 시선이 마주쳤을 때 그 눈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것 같았고 예수님의 깊으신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비록 비슷한 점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그림 속의 예수님의 모습은 내가 뵙는 예수님과는 달랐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이 그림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나타나실 때 나는 그분의 사랑과 자비와 관대하심에 압도되곤 합니다. 때로는 나와 모든 사람들에 대한 그분의 열절하신 사랑에 눈물 흘리기도 합니다. 내가 뵙는 예수님께서는 갈색 머리카락과 수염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부 색깔은 약간 볕에 그을린 듯하고 키는 크십니다. 이제껏 내가 본 어떤 예수님의 그림도 그분을 정확하게 그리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각 그림들은 내가 뵙는 예수님과 조금씩은 비슷한 곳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모습을 묘사하기 어려운 만큼이나 예수님한테서 느끼는 그 온화함, 그 사랑, 그 우정을 설명하기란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꼭 닮은 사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주님께서 이 책을 위해 이 그림을 권하셨으니 주님 생각에는 이 그림이 가장 적당하다고 여기신 것으로 나는 믿고 싶습니다.